자, 저거 켰어?
아, 죄송합니다.
뭐 하는 거야?
네, 잘라 얘.
<laughs> 자, 저희 지금 이제 저희 여러분들이 자, 액션캠 줘봐봐요. 이렇게 집들이를 와주셨는데 이렇게 아주 고맙게도 또 이제 집들이 선물을 갖고 와주셔서 저희 이제 기쁜 마음으로 언박싱을 해보려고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오랜만에 켰습니다. 자, 오늘의 언박싱 해볼 제품은 자, 위닉스 제로S.
와, 짝짝인가요?
자, <laughs> 위닉스 제로S인데 이게 요즘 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가성비가. 삼성, 삼성 뭐죠? 뭐 삼성의 그거 네, 블루스카이보다 좋다고 하고
블루스카이요.
어, 나 블루스카이.
막. 자, 언박싱을 해볼 건데, 네. 자, 이렇게 따보면은 이 플라스틱, 이거 플라스틱이란다. 스티로폼이 하나 있고, 간단 사용 설명서 있고, 자, 본품이 이렇게 있는데,
떨어뜨린다.
와, 엉덩이 봐.
우와,
우와.
아래, 아래 잡아줘.
우와.
이야, 이렇게 본품이 이렇게 있습니다.
죽인다.
위닉스 제로S.
이야.
되게 생각보다 되게 가볍고
왜냐면 제가 안에 부품 다 뺐거든요.
<laughs> 사람, 사람이랑 비교해봤을 때, 아, 좀 가만히 좀 조용히 해보세요, 좀 제발.
아, 얘, 이 가, 이 귀여운 강아지 누구예요?
네, 사람이랑 비교하면 크기가 이 정도 되고, 제가 키가 백팔십오인데 이 정도 되네요.
진짜예요?
아, 백팔십육이다, 맞다. 죄송해요. 이 정도 되고, 자, 이제 제품 작동을 어떻게 해야 되죠? 사용하기. 제품을, 제품을 플러그에 꽂아주세요.
이거 신형이네. 제로S.
이거를 여기로 열면 되나요?
누구 마음대로 못해.
그럼요.
양쪽 양면 덮개 위쪽 양 끝을 잡고 빼세요.
진짜요?
오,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필터 같은 게 있네요.
음.
빼, 다 빼야 돼.
벌써 삼십구.
이거를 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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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직 아직 적용하면 안돼.
아, 키면 안 돼, 키면
떼고 켜야지.
이렇게
꺼
꺼, 빨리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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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하는데?
꺼 꺼 꺼 꺼.
꺼.
어, 떼고 켜야지. 응.
네, 꺼, 그래, 네.
네.
<laughs> 그리고 이거 하나씩.
어, 내 거랑 버전이 다르네.
아, 이거 신형이야.
어.
아, 진짜요?
응. 아, 이거 신형이야. 내가 산 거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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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전이야.
자, 세 번 뜯는 맛이 또 있죠?
잘 샀네.
이거 원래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내려서 떼는 건가 보네요.
빼야 돼. 어.
그렇죠.
그렇죠.
삐캠 왜 안 돌고 있지?
빼놓고요.
이걸 제거하면 되나요?
네, 헤마 필터예요, 그게.
예. 빼면 이게, 아, 이게
자, 비닐
그게
필터가, 필터가 이렇게
버려.
예,
자, 비닐
나오는구나.
사, 사용 주기 일 년.
버리세요.
좀 손님들이 말이 많네요, 좀 오늘.
설명을 몇이야 지금?
<laughs> 이거 자막 어떻게 넣을지 모르겠네.
자, 비닐 빨리 버리시고요.
<laughs> 자, 이거를 이, 이 안에는 뭐지?
화면 꽉 차겠는데?
이 안에는 공기 흡입기가 이렇게 있고요.
어, 맞아.
또 뭐예요?
그게 원익스의 특징입니다.
잘 샀네. 잘 샀어. 역시 초면이야.
이건 알리바바에서.
이만 원 주고 샀습니다. 돈은 십만 원씩 걷었고요.
자, 아, 이거 칼로 뜯는 거구나. 새거 뜯으려니까 무섭네요, 되게. 필터가 두 개야?
필터가 가자 이거 좀
아, 이거 좋은 거네. 이거 필터 값도 비쌀 것 같은데.
필터값 오만 원.
오만 원인가 그랬어.
오만 원?
오십만 원 해.
네, 여기 보시면 숯 필터인가요?
정품 거 써야 돼. 오, 헤마 필터네.
숯 무슨
죄송한데 헤파 필터 십삼짜리는 밖에 놔두면 안 좋아지니까 빨리 넣으시겠어요?
향 한 번만 맡아볼게요.
뭐야 이거야?
향 맡으세요.
하얀 거? 네?
향, 향 맡으세요.
아니요, 이게 아니, 어...
아, 코가 막혀가지고.
이상한 리뷰다. 구독 취소해야겠다.
이게 뭐 헤파 필터라고요 이게? 여기 헤파 필터랍니다 이게.
네네네. 이거 이게 십삼짜리에요 등급.
아, 헤파 필터 십삼짜리면은
어, 십삼 천이면 블루스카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어, 똑같아.
오.
블루스카이 사는 사람 있어? 그거 완전 개호구라던데?
촉감?
난데?
뭐 어떻게 끼는 거죠? 필터를 먼저 넣고 화살표 방향으로 화살표 방향으로 장착하시라는 안내 문구가 들어 써 있고요 여기. 이게 너무 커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진짜.
<laughs> 자, 이거를 이렇게 넣고
어떻게 내요?
뭐야, 필터 십만 원이네?
필터 십만 원이라고?
내 거 오만 원인데 이건 십만 원인가 봐.
야, 큰일 났다. 아, 좋은 거라서.
다른 건가? 얘도 여기 보시면은 필터 탈취 물 세척 금지라고
야, 그럼 이 년짜리 아니야, 그러면?
뭐야?
써있고, 이거 물로 씻으면 안 된다. 그럼 어떻게 씻어야 돼요?
갈아야지.
이것만 물로 닦을 수 있고 이거는 교체야.
그거 스프레이 스프레이.
얘는요? 얘도 물로 닦아도 돼요?
이거는 교체해야 돼요. 못 닦아 이거.
야, 일 년 만에 이, 야, 유
아니 이거 수, 수순 스프레이로 닦아 넣어.
두 개 다 교환하는 거야.
세트, 세트.
아, 이게 세트야, 이게 두
이거 닦아서 쓰는 거 아니야 이거.
통째로, 통째로, 통째로.
개가? 아,
수순 한 달에 한 번씩 청소해줘야 돼 스프레이로.
아, 그리고 이거 앞에 거를 이렇게 껴서 이렇게
컴프레셔.
이거 완전 신형이네.
딱.
신났다 지금 저거.
이것도 이렇게 껴서 <laughs> 어, 이거
짝퉁인데.
자석이에요.
자석으로 돼 있어.
가나.
자석으로. 여기 보시면은 자석으로 돼 있어.
아.
우와, 매그리토예요? 내 거랑 달라.
뭐가 좀 고급형이네.
그러니까 버튼이 어딨어?
디테일이, 디테일이 다르네.
내 거 위에 있는데?
옆에 있어?
위에 있어. 옆, 저기 여기 보시면 옆에 버튼 옆에 이렇게 전원 버튼, 위아래 뭐 세기 조절
어, 옆에 있네. 아,
더 좋네 이게.
버튼, 뭐 필터 리셋 버튼 이렇게 있는데, 필터 청소
더 좋은 거네.
내가 봤을 때 있었는데?
교체 주기 월에 이 회 교체 주기 반영구랍니다. 반영구. 탈취 필터, 마이크로 집진 필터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에 다 갈아주랍니다.
아, 비캠 구도 좋다.
어, 여기 보시면 먼지 센서 또 있네요. 이게 뭐죠?
이야, 뭐죠?
이제 그게 음.
그게 색깔로 나타나는 거야. 그러니까 초록색.
아, 여기서 들어가면은 그게
음.
어, 측정했어.
측정해가지고 여기.
자, 이제 한번 틀어보세요.
네, 자, 우리 집에 지금 미세먼지 지수는 얼마 정도 될까?
지금 과연 빨간색.
빠밤 빰 빠밤.
봐보겠습니다.
야, 불빛 위에 있으니까 탑으로 찍어.
아이, 알겠습니다.
어, 아니지, 아니지. 손 전원 연결하면 여기 불이 이렇게 딱 켜지고요.
자, 켜주세요. 아, 별로 안 좋은데요.
오, 어, 빨간색이야.
<laughs> 빨간색.
어, 아니, 지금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처음 켜서 그런가 봐요.
아, 아, 네.
지금 측정을 하는데 좀 그 시간이 걸리나 본데.
좋겠다.
바람은 나와 위에?
어, 네, 바람이 나오고요.
어,
그럼 지금 깨끗하다는 거지 뭐.
어, 깨끗한가 보다.
음, 깨끗하네요.
아, 우리 집은 깨끗한가 봐.
이거 모드 있는데? 자동 수면 수동?
설명해 줘보세요.
네요.
네.
자동으로 될 걸. 불 끄면은 이게 어, 불
응, 조도가 있어가지고.
아, 지금 이거 제일 센 건데 소리가 이 정도 나네요.
끄면은
소음이 없진 않아요.
아, 지금 다시 이거 이렇게 됐는데 지금 저희 집은 주황색 중간 정도 되나 봐요.
그래, 바뀌었다.
그래서 네, 그렇고
위험하네요.
오염됐어요 지금.
지금
어? 숨 못 쉰다.
<laughs> 제일 내리면은 아, 여기 수면 모드가 맨 첫 번째네. 수면 모드 맨 첫 번째.
음. 아니.
그리고 그 다음에 오토 모드.
사십. 그 다음에 근데 원래는 사십 얼마짜리 가야 돼?
오토 모드로 하면 이 중간부터 이렇게 하나봐요. 중간, 약,
사십칠만 원. 아까 최, 네이버 최저가 사십칠만 원.
음.
중, 강.
우리 짝퉁 산거 맞지?
터보?
네, 터보. 터보?
알리바바에 산 거 맞지? 아, 알릭스.
이게 터보인가?
제일 어.
아, 약, 중강, 터보. 필터 리셋은 뭔지 모르겠어요. 필터 리셋은 뭐 하는 거야?
이게 더 좋은 거네.
이게 더 비 오를걸요.
S잖아. 제로 S잖아.
나도 S인데.
필터 리셋. 여기 필, 여기 보시면 필터 리셋 버튼을 오 초 동안 누르라고 하는데 오 초 동안 눌러볼게요.
이건 십분 영향일걸요?
네, 필터가 리셋 됐나봐요. 사용법은 되게 어렵지 않아서 되게 쉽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얼마나 돌리면은 이제 파란불로 나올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한동안 돌려도 이제 파란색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저희 집은 조금 공기가 안 좋나 봐요. 여기 보시면 사람도 많고 해가지고 저희 집, 저희 집 공기는 나중에 좀 깔끔하게 해보는 걸 하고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ello.
여러분 잘 쓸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썸네일로 찍어.
와, 김연아다.
움직여주세요.